안녕하세요, 이세원이에요. 이번에도 행복고양이 채널에 와줘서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속담을 배워볼 건데요. 어떤 속담이냐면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 어떤 외양간이 있는데 소가 있어요. 거기에 부러져서 외양간이 도둑이 쉽게 고, 쉽게 가져갈 수 있었지요. 도둑을 맞았어요. 그래서 그 주인이 슬퍼하면서도 외양간을 고쳤어요. 소가 없으면 뭐예요? 외양간을 굳이 고친 거잖아요. 그럴 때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말이에요. 이제 이해됐나요? 그 뜻은 미리미리 준비하라는 뜻이에요. 이제는 이해됐나요?
네.
이번 수업은 이렇게 마치기로 하겠습니다. 안녕.